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올릭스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화요일날 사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사만 사천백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지지라인 무너지지 않고 확실하게 잡아주면서 도지캔들 나와주는 모습에 이 지지라인 다시 한번 터치했으니까 주가 다시 한번 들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감이 조금은 들어왔을 수 있는 하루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렇게 지금 올릭스 과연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을지가 저희 주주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이라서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의 올릭스 움직임 명확하게 말씀드리며 수익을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올릭스 주주분이시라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셔서 절대로 손해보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올릭스 주주분들이 걱정하시는 거는 이 신고가 이후 윗꼬리 길게 남기면서 조정이 들어왔던 모습, 그리고 십일자 나왔었던 이 휴젤의 올릭스 지분 매도 소식에 강한 조정이 연달아 터져나오다 보니까 이 올릭스에 대해서 조금 불안한 마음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저 충분히 생각은 합니다. 자, 하지만 올릭스 같은 경우 말씀드렸듯이 지금 확실한 지지선 깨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올릭스의 조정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 바닥부터 급하게 들어 올려왔던 이 올릭스의 주가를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확실한 근거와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를 들어 올렸었던 올릭스였는데 추가적으로 이 주가를 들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분명하게 이러한 소화 과정을 거쳐냈어야 할 필요가 있고, 그에 따라서 올릭스 역시 뭐 투자주의라든지 투자관리 지정되지 않도록 주가 확실하게 관리해주는 모습으로 볼 수 있는데, 지금과 같이 이 지지선을 지켜주는 이 매수 주체가 있다라는 게, 주가를 관리해준다라는 게 그 확실한 증거라는 거예요. 거기에 저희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걱정하실 만한 종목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올릭스가 주가를 만 삼천 원 부근부터 육만 사천 원까지 끌고 올 때까지 사실 이 개인들의 매수로는 불가능한 상승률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률이 가능한 거는 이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들의 매집이 확실하게 들어왔었던 종목이고, 그러한 고래들의 움직임이 이 주가를 띄워 올렸기 때문인데요. 지금 아직 이 고래들의 물량 자체가 전부 빠져나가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고래들의 자금이 아직 남아있고 그러한 물량 해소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지금의 주가 관리해주면서 다시 한번 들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 그걸 저희의 고래 지표로서 확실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고래 지표가 뭐냐면 저희 차트를 보시면은 이 화살표들이 먼저 눈에 띄실 거예요. 자, 이 초록색, 노란색 화살표가 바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보여주는 지표라는 거고, 저희는 이 화살표가 떴을 때 매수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고래들이 물량을 모아감에 있어서 뭐 거래량이든 이 수급이든 자금의 이동 속에 사실상 흔적이 남아갈 수밖에 없고, 그러한 흔적을 보여주는 지표로서 고래들이 이 올릭스라는 종목에 확실하게 자금을 투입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파란색 화살표는 바로 이러한 고래들이 이 물량을 조절해감에 있어서 매도를 해나갈 때 그 exit 타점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 물량을 사실상 이 올릭스와 같이 급등해 나간 종목, 주가를 바닥부터 빠른 기간 내에 끌어올린 종목들을 정리해 나갈 때는 그 물량을 받아줄 매수 주체가 필요하고, 그러한 준비 과정 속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기에 포착이 되는 건데, 그렇게 저희는 이 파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 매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차트를 보시면 올릭스 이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시작되어 왔었던 고래들의 움직임 확실하게 파악이 됐고, 일 차적인 exit를 가져갔던 시점이 이 올릭스라는 종목 지지라인 되는 사만 천오백 원이라는 겁니다. 이후 육만 사천 원까지 주가 올려온 이후 조정이 나와주면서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이 지지선을 깨뜨리지 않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지금 자리부터 횡보를 거쳐나가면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잡아가더라도 지금의 자리 깨지 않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그렇다고 올릭스라는 종목이 튀어오르게 놔두지도 않을 거예요. 사만 천오백 원부터 오만 원 부근 선에서 이 주가가 파동치게끔 유도를 할 테니까 왜 그러한 자리에서 박스권 이탈 없이 가져갈 수 있도록 횡보 구간을 거치냐? 추가적인 주가를 들어올리기 이전에 자리를 보는 건데, 예를 들어서 올릭스라는 종목 주가를 확실하게 더 추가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선 사실 수급이 먼저 들어와 줘야 되잖아요. 그럼 결국 이 고래들의 물량만으로 수급을 채우면서 주가를 들어올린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던져나가야 하는 건데, 그러려면은 개인들도 올릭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관심을 가져와야겠죠. 올릭스가 지금 일라이릴리와의 이 추가 기술 이전 소식에도 이 기술 수출 소식에도 이 수급을 끌어오지 못한다라는 건 지금 시장의 관심 자체가 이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 쪽으로 가 있기 때문이에요. 조선, 방산, 로봇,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 거기에다가 지금 글로벌 증시에 대해서 굉장히 압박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죠. 트럼프의 관세 이슈 역시 지속적으로 시장에 압박을 가해 나갈 수밖에 없는데 삼월 말에는 공매도까지 재개가 돼요. 결국에는 이러한 점들이 변수로서 작용을 할 수밖에 없기에 조금 소극적인 태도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데, 지금 자리에서 올릭스 아무리 관심을 끌고 수급을 가져오면서 주가를 들어올린다 하더라도 시장이 받쳐주지 못하는데 육만 사천 원 넘어서 신고가 칠만 원, 팔만 원, 십만 원까지 가야 되는 종목을 지금 자리에서 끌어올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건 개미들 배만 불려주기 때문에. 자, 그렇게 본인들이 원하는 타점에 주가를 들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자리에서 준비를 해나가는 거고, 그러한 준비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이 본인들이 박스권을 형성한 뒤에 그 안에서 파동을 치게끔 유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저희가 올릭스 투자자분들께서 어떤 대응을 펼쳐나가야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냐? 변수에만 대응을 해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올릭스 이 고래들 입장에서 추가적으로 눌리는 것까지 어느 정도 시나리오를 그려놨을 거라는 거예요. 지금 이 지지선이 이탈했을 때 매도 포지션을 잡은 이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그러한 물량들을 모아가면서 오히려 평단가 낮춰놓고 목표가는 조금 낮게 설정하면서 주가를 들어올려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도 수익률에 대한 변동은 없으니까. 근데 저희는 이러한 조정을 받아가면서 추가적으로 이 비중을 잡아갈 예수금이 부족한 주주분들도 계실 거고, 그러한 리스크를 잡아가기 싫어하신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러한 조정 당연하게도 피하는 게 이득이죠. 조정이 들어오기 이전에 어느 정도 비중 줄여놓고 조정 들어와서 이 저점 눌림목에 다시 잡아가면 되니까. 자, 그렇게 이 고래들의 앞으로의 이 변수에 대해서 저희는 예측을 하면서 타점을 잡아가야 한다라는 건데, 이러한 확실한 타점들이 잡혔을 때 말씀드렸듯이 고래 지표가 떠준다라는 거고, 이러한 고래 지표를 통해서 타점들이 확인되었을 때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 그것보다 한 발 더 빨리 문자 메시지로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러한 혜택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건 당연히 필수겠죠. 자, 어떻게 문자 발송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올릭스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 일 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오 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에이아이 섹터죠. 자, 이 에이아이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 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고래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올릭스 같은 경우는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수출 말고도 추가적인 파이프라인에 대한 근거들이 확실하게 잡혀있는 바이오 종목이에요. 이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는 재료들이, 호재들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터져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사실상 올 상반기에도 그에 따른 일정들이 잡혀있죠. 자, 그렇게 올릭스는 지금 육만 사천 원이 신고가지만 육만 사천 원도 사실은 신고가라고 보기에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팔만 원, 십만 원 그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기업이라 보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지금 확실하게 이 올릭스가 저점을 들어올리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저 역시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지금 불안하신 주주분들 분명하게 계실 겁니다. 왜? 기관들의 매도세 줄어들지 않고 있고요. 투신의 최근 시점에서 시장에서 이 던져대는 물량 역시 신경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지만 그러한 매도세들을 지금 시점에서 개인들과 외인이 가져가고 있고, 이 외인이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호재인 거죠. 이러한 매도들은 지금 이 올릭스와 같이 바닥권부터 정말 한 세 배, 네 배, 다섯 배 어마어마하게 급등이 터져나오는 종목들, 확실하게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들이 안고 가야 되는 매도예요. 기존 자리에서 이 올릭스의 주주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수익 실현을 안 할 필요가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를 지금 소화시키는 과정일 뿐이기에 어떠한 조정이 눌러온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건데, 당연히 이 지지선을 이탈한 이후의 움직임 역시 걱정이 되시겠죠. 왜냐면 그때부터는 손실의 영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 그렇게 말씀드렸던 사만 천오백 원이 이탈이 나오는 모습이 터져 나온다, 이 시장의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올릭스가 흘러내린다 라고 했을 때는 저희 역시 비중을 추가하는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셔야 한다라는 거고, 추가적인 이탈이 터져 나왔을 때는 이 삼만 원 육십일 선까지는 저희가 열어놔야 해요. 그랬을 때는 다시 목표가 역시 전고점 부근으로 일 차적으로 잡혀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안에서 타점만 잘 잡으면 어차피 수익은 백 퍼센트 챙겨가니까요. 자, 그렇게 올릭스 혼자 힘으로 사실 헤쳐나가기는 쉽지 않은 종목일 수 있어요. 지금 당장에 수익 중이시라고 방심할 만한 종목도 아니고요. 확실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는 있지만 그러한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나가기는 어려운 종목이다 정도로 정리가 되겠는데요. 그렇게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같은 자리에서 매매하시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텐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에서 올릭스 상반기 주요 일정들과 그에 따른 영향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들로 찾아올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